네, 안녕하세요. 요즘 어디 좋은 데가 있어서 한번 여기서 촬영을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래 촬영할까요? 요래 촬영. 애들 앉는 데인데. <laughs> 자, 오늘 제가 오래간만에 제가 요즘 제가 주식 차트를, 주식이나 이런 거 갖다가 지금 모니터링을 못해요. 왜? 지금 컨텐츠 촬영하라고 지금 한양 도성 컨텐츠 촬영하고 지금 요즘 저기 모니터링을 주식이나 이쪽을 차트를 모니터링을 보는데 오늘 확인해보니까 2600이 넘었더라고요, 코스피가. 왜 그러지? 왜 넘었지? <laughs> 이게 왜 넘어가지? 떨어져야 하는데 왜 올라가지 지금? 하여튼 그래요. 근데 오늘은 뭐 코스피나 주식적인 것보다도 좀 원론적인 민생하고 연결되고 전체적인 금융 경제에 대해서 한번 그 국가 정책, 아니 세계 정부들의 정책, 금융 정책에 대해서 한번 제가 대변을 한번 좀 해야 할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나왔어요. 아마 이게 당국자들은 이걸 못하니까 제가 한번 좀 대변을 하는데, 이게 지금 저거 하는데 지금 뭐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인플레이 때문에 전 세계 기준금리가 올라가지고 지금 고통스럽죠. 근데 지금 기준금리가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에요. 왜 거의 0%대에서 갑자기 막 5%대로 막 올라가니까 이게 고통스러운 거지. 짧은 시간 올라서 그러지 5%대 자체의 기준금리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금리는 아니에요. 근데 너무 이게 좋은 환경에 있다가 좋은 저기 0%대의 이자의 환경에 있다가 어떻게 해요? 5%대로 오니까 어떻게 해요? 다들 이제 지금 죽을 맛이에요, 지금. 예, 그걸 갖다가 지금 미리 지금 밑작업을 다 정리하고 도산해야 할 때 애들은 빨리 지금 도산을 시키고 있어요. 자, 이게 금융이 이게 중요해요, 굉장히. 이게 모든 세계 경제도 예전에 말했지만 제가 세계 통일을 한 데에서 경제 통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경제 통일에 대해서 화폐 통일은 기본이고, 그리고 금융 통일도 해야 돼요. 각국 나라마다 좀 금융이 틀리죠. 근데 이게 금융이라는 게 재밌는 게 굉장히 양날의 검이에요. 잘 쓰면 좋은데 잘못 쓰면 어떻게 해요? 내가 다쳐요. 자, 그거를 역사적으로 하면, 자, 이거를 갖다가 먼저 좀 약간 이게 다 지금 제 생각이라고 적었는데 저 혼자서 이걸 갖다가 이런 저기 어마어마한 저기 데이터와 이런 저기 이런 정책 같은 걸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세계 예전에 말했지만 뭐 세계의 정상급들, 전 대통령급들이 다 모여가지고 같이 이게 실행을 하고, 이제 요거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이 기준금리나 이걸 실행하는 데서 최고 많은 이게 도움을 준 게 명동 큰손들이에요. 귀신들도 그렇고 현재 있는 큰손들. 명동 큰손들이 일단 저기 최고 큰 1등 공신이에요. 이번 저기 세계 경제를 갖다가 굉장히 지금 이거를 갖다가 좀 잡아가고 있는 데서 위기로부터 이게 좀 이렇게 저기 이게 저하는 데서, 그리고 한국은행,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게 이런 말하면 다 저거 싫어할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전두환 대통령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laughs> 그 양반 죽었는데요. 예전에 말했지만 살아있어. 저 원산에 있어, 그 양반도. <laughs> 차라리 죽어가지고 저기 있는 게 낫다고 해가지고 나 죽은 걸로 해주시오 해가지고 그냥 죽은 걸로 언론에다 발표해 있어 그냥. 지금 그래서 하여튼 살아있어 그 양반 아직도. 이 양반의 역할이 이게 커요. 전 세계의 지금 기준금리나 이걸 하는데 이 양반이 그 당시에 이제 한국은행 쪽하고도 명동하고도 이게 다 적을 했는데 이제 한국은행은 기본 시책이 뭐냐면 물가를 잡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저기 환율 시장에서 어떻게 이거를 갖다 조절을 해서 금리와 저기 뭐야 통화량을 조절해서 어떻게 물가를 잡는 게 한국은행은 이게 기본적인 목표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좀 이게 굉장히 물가적인 게과 민생적인 게 굉장히 그게 중요한 걸 이제 저기 포인트를 갖다가 전두환 대통령 그 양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한 세계 대통령 정상급들하고 다 다이렉트로 해요. 그러니까 뭐 만나지는 않고 <laughs> 텔레파시로 해가지고. 이 양반이 우리가 역대 저기 대통령 중에서 물가와 성장을 잡은 그 최고 성공적인 정권이 이게 좀 이런 말하면 듣기 싫은 사람 많은데 전두환 정권 때가 그게 물가와 성장을 같이 동시에 잡은 거예요. 물가와 성장을 같이 잡는다는 거는 굉장히 이게 힘들어요. 집토끼와 어떻게 보면 산토끼를 동시에 잡는 것 같은데 우리 이게 역사상 대통령 그 저에서 그걸 갖다 제대로 잡아낸 게 전두환 때 대통령이야. 근데 예전에 이 전두환 이 양반이 군인 출신이라서 경제에 대해서는 몰라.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경제에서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가지고 오히려 그냥 그 양반한테 경제에 대해서 대통령이 되면서 경제에 대해서 많이 배웠다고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했냐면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한 그 당시에 5년 동안 하면서 하게 되면 보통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냐? 기업들은 돈을 빌려가지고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기업들 입장에서는 금리가 싸면, 이자가 싸면 쌀수록 좋아요. 그죠? 요즘은 많이 바뀌었는데 가계들 대출 받는데 예전에 어떻게 해요? 가계에서 돈을 벌으면 은행에다 맡기면 은행에서 있는 돈을 기업들이 가져가서 그거를 장사를 사업을 잘해가지고 어떻게 돈을 많이 버는 이게 해가지고 이게 그리고 이제 고용이 늘어나고 또 저기 저축을 하면 이게 저기 이게 하고 이게 선순환 구조의 예전의 시스템이에요. 이게 80년대 전두환 때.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좀 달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양반이 이제 대통령을 하고 계속 경제에 대해서 이제 주시를 하는데 이제 여러 IMF도 겪죠. 이제 다음 정권 때 전두환 대통령, 다음 저기 노태우 정권 때 보면 전두환 대통령이 이 저기 그 금융정책 같은 게 잘못됐다고 노태우 대통령한테 굉장히 그거를 많이 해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게 이 양반이 굉장히 저기 절실한 관계인데 노태우 대통령이 전두환 대통령이 등을 쳐요, 그 당시에. 그리고 그게 이제 사고가 몇 번 터져요, 노태우 정부 때. 그거. 그리고 이제 그게 크게 터진 게 저기 김영삼 정부 때인데, 자, 왜 이거를 말하냐면 이게 우리가 정부나 기재부나 이런 데서 시책을 보면 대부분 국민들이 로비는 하는 경우는 없어요. 누가 로비하냐? 기업인들이 로비를 해요. 너무 당연하죠. 그럼 기업인들이 이런 데 로비를 하면 금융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면 기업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로비를 해요. 그렇죠. 너무 당연하죠. 그럼 기업은 어떠나요? 이제 이거를 저기 대중들이 깨야 돼. 기본적인 금융 정책을 알아야 정치인들이 나중에 기업인들로 딱 짝퉁해서 국민들 이렇게 등 뒤에다 이게 빨대 꽂고 쭉쭉쭉 빠는 거를 알아야 돼. 근데 이게 그 뒤에서 빨대 꽂고 쭉쭉 빨고 있는데 그냥 국민들 대중들은 아 하고 있어. 그래 어떻게 알아야 돼. 그래서 제가 금융교육을 위해서 시키는 거예요. 지금 이게 학교에서도 제대로 못 가르치고 해요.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굉장히 간단한 거를 굉장히 어렵게 책으로 썼어, 인간들이. 다 간단해요. 자, 금융정책에 있어서 어떻게 해요? 이런 즉 어쩌면 국회의원이나 금융정책이나 뭐 이런 거 큰 하는 거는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아니면 뭐 기재부나 한국은행 같은 주요 기관들이 그걸 결정을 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보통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결정하는 데 로비 활동을 해요. 근데 이 일반 저기 평민들은 몰라. 하다못해 노조라는 그 집단도 있는데 노조 집단들도 몰라. 이게 노조는 이 양반들이 좀 제대로 알아서 그래. 그 내가 노조 그 여기 위원장이나 노조 이 양반들도 금융교육을 시켜야 돼. 이 양반들은 딴 거 없어. 월급 올려달라, 월급 올려달라, 우리 대우 잘해달라 이거밖에 없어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거든요. 전체적인 이게 노동시장을 갖다 하려면 금융정책을 알아야 돼요. 이게 노조 하는 분들도 이걸 좀 배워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모르니까 어디로 뭘 할지를 몰라, 노조 이 양반들도. 자, 여기 노조도 왜 이게 다 연결이 왜 되냐면 금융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당연히 저기 이게 기업가 입장에서는 자기 입장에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 똑같아요. 자, 기업가 입장에서는 내 입장, 우리 기업 입장에서 모든 걸 금융정책이 돌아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그에 따라서 로비를 하겠죠. 정치인들이나 뭐 저기 관공서 있는 양반들한테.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양반들은 생리가 어떻게 해요? 돈을 빌려다가 장사 사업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자를 조금 내는 게 당연히 유리하겠죠. 마진도 많이 남고 너무 당연하죠. 그럼 어떻게 해요? 금융정책을 되도록이면 이자를 싸게 내놓은 거를 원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을 하면 그걸 어떻게 소비자들이 많이 그거를 사주기를 원해요, 기업은. 너무 당연하죠? 우리가 저기 장사할 때는 싼 이자로 해서 저기 받고 싼 이자로 해가지고 저기 어떻게 물건 많이 팔아가서 마진 많이 남겨서 이렇게 배부르는 게 기업의 기본 생리예요. 너무 당연하죠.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럼 기업들이 보통 이런 저기 정치인이나 관공서나 이런 기관에 있는 사람들한테 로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금융 통화 정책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로비를 하냐면 이자는 최대한 싸게, 금리는 최대한 싸게, 기준금리부터 그래서 떨어지잖아요. 그냥. 기준금리를 최대한 싸게, 기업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래야 자기네들이 돈을 빌릴 때 싸게 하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가 생산한 물건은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게끔. 너무 당연하죠. 많이 팔아야 돈을 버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시중에 통화량이 넘쳐나야 어떻게 해요? 물건이 많이 팔려요. 시중에 통화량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물건을 사람들이 주머니가 가벼워져서 물건을 안 사요. 그러면 기업에 있는 물건과 서비스가 안 팔려요. 너무 당연하죠. 그럼 우리나라에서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 이게 기업가들 입장에서 로비를 하다 보니까 통화량 정책과 금융 정책이 그렇게 끌려가요. 예전에 한국은행 총재가 저기 금리를 낮추고 통화량을 이렇게 늘리는 정책으로 하는 거는 이제 한국은행 그 총재가 하는 말이 그거는 마치 나라, 그거는 그렇게 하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좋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나라를 망치는 일이다. 맞는 말이에요. 단기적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장기적으로는 나라를 망하게 하는 길이에요. 근데 이걸 누가 하냐? 지금 자 기업들이 지금 공황 상태 오니까 막 힘든 거야. 재고 물자도 안 팔리고 막 그러니까 그냥 저기 우리 물건도 팔고 지금 이자는 쭉쭉 올라가니까 기업에 있는 이자가 지금 막 나가. 그러니까 막 지금 돈 벌어서 이자 내기 지금 이자도 못 내게 생겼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로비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기업 입장에서 당연히 당국에다. 우리 죽게 생겼어. 우리 아파트 겁나게 사놨는데 아파트가 지금 이 건설회사한테 겁나 쟁여놨어. 근데 그 아파트 우리가 PF를 해가지고 이자로 해가지고 지금 사놨는데 기업들이 이자가 지금 두세 배로 올랐어. 으아! 지금 이 상태예요. 건설회사들이. 이게 PF 대출이 지금 터져가지고 기업들이 똥줄을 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금융당국 우리 살려줘, 우리 살려줘, 이자 좀 싸게 해줘, 이자. 이제 이게 첫 번째 금융정책 이제 졸르는 거야. 당국을 갖다가 이제 대통령한테도 가고 국회의원들한테도 가고 이제 기재부나 이제 이런 데 한국은행 이런 당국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우리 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이렇게 돼요.
굉장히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인간의 어떻게 보면 자기 어떻게 보면 생존하고도 연결돼요. 자, 건설회사들이 지금 재고량이 어마어마해. 그걸 어떻게 해요? 건설회사 해가지고 아파트를 어마어마하게 쟁여놓고 있는데요. 그걸 쟁여 놓으려면 어떻게 해요? 자기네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걸 일명 PF 대출이라고 하죠. PF 대출을 해가지고 겁나게 쟁여놨어. 재고 아파트를. 근데 어떻게 해요? 이게 안 팔려. 안 팔려. 그리고 이걸 PF를 했기 때문에 대출 이자가 겁나게 누덩이처럼 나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목까지 이렇게 되는 거 상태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 지금 기준금리를 떨어뜨려서 우리 좀 이자 좀 싸게 해서 우리 좀 살려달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로비를 하게 돼요. 너무 당연하죠. 지금 상황이 그래요. 건설회사뿐 아니라 대부분 기업들이 지금 그런 상황에 도산 직전에 지금 밀리기 때문에. 왜? 특히 부채가 많은 회사, 제가 예전에 주식할 때 부채가 많은 회사는 투자를 하지 마세요. 막 1000% 넘고 몇백 프로, 막 1000% 가까이까지 되는 회사들은 투자하지 마세요 하는 게 이게 지금 그런 회사들이 지금 거의 도산에 지금 이게 여기 도산 여기 직전에 여기서 똑 떨어지면 이게 뒤지는 지금 상황에 많이 몰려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주식이 오르는 게 지금 이상해 지금. 이게 너무 지금 시장에 이게 기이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해결이 된 상태에서 오르면 내가 이게 되는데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주식이 코스피가 2600으로 좀 올라갔을 때는 이거 굉장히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요. 이거는 주식시장에서는 저기 좀 세력들이나 이런 국제 세력들이 장난을 많이 쳐요. 지금 국제 세력들이 장난을 많이 치고 있는 지금 이게 세력들이 장난을 치기 때문에 코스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지금 하면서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이게 왜 이런 교란 현상이 일어나지? 이제 하여튼 제가 예의주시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항상 제가 말이 맞는 거야. 하지만 시장이 이상하게 교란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지금 상황이 이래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나중에 PF가 이게 정면하고 기업들이 도산하게 되면 그때 기업이 가치가 어떻게 빵원이에요. 그냥 급락이 아니라 빵원으로 되는 상황까지 발생을 해요. 자, 지금의 상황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냐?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중이지 문제를 해결 안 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말 하죠. 어떤 저기 그 기재부였나 어디든가 어디다가 하죠. 아니, 당신들 같으면 그 비싼 그 돈으로 나라 돈으로 저기 그 건설회사 재고 그 아파트를 사줄 수 있냐? 왜 그걸 왜 사주냐고. 그래요. 왜? 다 저기 뒤에서 짝짝 <laughs> 다 로비를 해가지고 짝짝꿍 해가지고 한 거야.
지금 뒤지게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부동산 값을 보면 재고량이 많으면 재고를 싸게 세일을 해서 내놓을 생각을 해야지, 그거를 어떻게 해요? 비싼 가격에 그걸 떨이 하려고 그걸 이제 국가에서 그걸 사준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거 다 국민들 세금으로 이거를 메꾸는 거예요. 나중에 국민 세금을 메꿔 해가지고 저거요. 예전에 말했지만 이게 아파트나 이런 걸 저기 하는 데서 최고 기초 원가가 뭐냐면 토지 매입가예요. 토지 매입가가 겁나게 건설하면서 비싸게 매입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지금 터지는 거야. 그걸 이제 PF 대출까지 눈덩이가 터져서 이제 이게 한 상황이에요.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저기 뭐냐, 이게 공무원들이 그걸 갖다가 어떻게 건설회사 살려준다 그거를 비싼 가격에 사줬다. 나 윤석열들이 아니 당신들 돈 같으면 그걸 사주겠, 그 비싼 가격에 사주냐, 그냥 놔두라고. 재고는 재고로 그걸 이제 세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않는다고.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제 나중에 이제 새만금 이쪽으로 해서 하게 되면 토지 수용 가격이 한 10만 원 돈에 지금 거의 수용을 했어요. 10만 원 약간 넘어 10만 원 돈. 한 평에 1제곱미터도 아니고 한 평에 지금 수용 가격이 10만 원 선에 지금 수용을 겁나게 많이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싼 가격에 신도시를 지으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싼 임대료로 앞으로 이제 제공을 할 거예요. 그게 언제 될지는 제가 딱 저기 하지만 지금 일단 지금 그게 지금 계속 이게 물밀 작업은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서울에 있는 비싼 아파트들이 나중에 얻으면 이거 상대적으로 하게 되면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하도 이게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서 어떻게 돼요? 아마 많이 꺾이게 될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자산시장에서 혹시 강남 입성하겠다고 이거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영끌까지 해서 들어가실 분들이 지금 강남 아파트가 많이 한 반토막 났으니까 많이 한데 좀 이거를 좀 약간 현명하게 좀 이거를 갖다가 통찰을 하셨으면 어떨? 제가 그거를 사라 사지 말라는 하지 않아요. 하지만 현명하게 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어떤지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강의를 해요. 여기서 한번 좀 끄고 할까요?